벌써 한 달째 학교에 갇혀 있어요.
한국 다람쥐, 한국 다람쥐. 어서 오너라.
저 뭐야?
아니 얘네 봐요. 저무요예요. 저무요. 혼난다.
왜 나와?
혼난다.
부끄러워.
저희 방을 소개해주겠습니다. 다리다라따 다리다리다라. 바로 옆을 보면 컴퓨터를 하고 있는 은지 언니가 보여요. 뭐하고 계셨던 거죠?
안 돼요, 안 돼요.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어요.
방 소개를 한번 시켜주세요.
제 자리는요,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저는 짐이 없어요. 여기는 전공 서적? 뭐라 해야 되지? 교재. 학교에서 사라는 거랑 노트랑 책이랑, 여기는 제 옷의 전재산이에요. 옷이 이거밖에 없어요, 저는.
왜죠?
저는 학교에 2주만 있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지금 벌써 한 달째 학교에 갇혀 있어요.
<laughs>
너무 슬프다.
이 친구는 뭐죠?
이 친구는 친구가 선물해준 건데 완전 큰 body pillow입니다. 진짜 귀엽죠?
와. 이 책상은 누구 책상인가요?
본인 책상이시잖아요. <laughs> 모르는 척하지 마세요. 본인 책상이시잖아요. 저 궁금한 게 있어요.
네.
여기 라면이 무지무지하게 많거든요. <laughs> 이제 엄청나요. 혹시 이유가 있으신가?
이 라면들로 말하자면 <laughs> 내가 외박 외출이 없어서 속세 음식을 먹기 위해 사놓은 비상식량입니다.
저 질문 하나 더 있어요.
네.
혹시 이거는 의자인지 옷걸이인지, 이게 옷이 하나인 것 같지만 이게 진짜 많거든요.
제 옷장입니다. 미니 옷장. 저희가 이사를 했는데 3층에서 6층으로 풍경이 정말 예쁜데 저 사람들 뭐 하는 거죠?
사실 저번 방은 이 건너편 방이어가지고 여기 운동장이나 이런 게 안 보였는데 <laughs>
그냥 나무만 보였어요. 철제 주차장이나.
바깥에밖에 안 보였는데 이사 오고 나서 풍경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자꾸 창밖을 보게 됩니다.
그리고 건너편에 이제
관음해요. 얘 변태예요, 변태!
아니 건너편에
건너편에 남자들 사는데 자꾸 이렇게 쳐다봐요. 와.
선배 오빠들이 살아가지고 가끔씩 창문으로 인사하고 해요.
거짓말 치지 마세요. 인사하는 거 한 번도 못 봤어요. 맨날 맨날 저 사람은 누구지? 저 사람 청소한다 막 이러면서.
저 사람 지금 이렇게 하면 저희의 방이 끝납니다.
<laughs> 아, 안녕.
와.
한국 사람. <laughs>
한국 사람지, 한국 사람지.
대단하다.
이제 그만.
바이바이.
안녕히 가세요.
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코로나19 다들 조심하세요.